With you in the middle.
예, 안녕하세요. 도리도리 코인의 도리도리입니다. 그 전부터 프로젝트 파이랑 세타도 그렇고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렸어요. 드려가지고 좀 구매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그 프로젝트 파이에 대해서 요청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시간이 없어갖고 계속 포스팅도 못하고 방송에서도 다루지 못했는데, 오늘 이렇게 프로젝트 파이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어떤 코인인지. 지금 일단 보시면, 비전이 좋다고 항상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왜 비전이 좋은지. 제가 근데 이렇게 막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막 이거 사갖고 야 이거 왜 안 가냐 막 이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투자는 항상 누가 결정한다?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그럼 프로젝트 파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이 oben이라는 회사가, 여기 보이시죠? oben이라는 회사가 그 프로젝트 파이라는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그런 회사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3캐피탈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이 회사는 뭐냐면 이쪽에 관련된 프로젝트에 전부 다 투자를 한 그런 회사예요. 한번 보실게요. 이게 다 연관성들이 있는 지금 이 자료들이라, 지금 프로젝트 파이도 있죠, 세타도 있죠. 이런 그 3캐피탈이라는 회사에서 요 부분에 지금 다 투자한 내용이거든요. 이게 이 oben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이런 인공지능 기술로다가 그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걸로 갖다 활용하는 기술이거든요. 한번 볼게요. 영상도.
Hi, I am a virtual copy of Nikhil, made using Oben's artificial intelligence technology. As Nikhil's personal AI, I enable Nikhil to spend more time with his wife and three kids, enjoy a nice hike, or go off-roading. Ni hao,
지금 보시면은 이분 뒤에 계신 분이랑 똑같이 생겼죠?
我是Nikhil，来自虚拟世界，我长得帅，能唱歌，能 跳舞，还会说中文。
이분도 이쪽에 관계되신 분이에요. 둘 다 이렇게 많이 그 이미지가 샘플 이미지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예, 방금 그렇게 영상처럼 우리도 이제 아바타가 우리 대신 뭐 활동하는 이런 부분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우리 개개인들이 활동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추세가 뭐냐면 전에는 네이버나 뭐 아니면 페이스북처럼 우리가 어떤 크리에이터 정보를 생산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생산을 하면 이 사람들 그냥 단지 팔로우만 늘었는데 광고나 기타 수익 같은 경우는 네이버나 페이스북 이런 데서 다 가져갔어요. 근데 뭐냐면 지금 많이 나오는 코인들의 그 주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뭐냐면 크리에이터가 제일 중요해요. 생산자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떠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주체가 되고 그 사람하고 수익 쉐어가 되지 않으면 나머지 이런 플랫폼이 기존 게 다 붕괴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블로그도 굉장히 앞으로는 위험해질 거예요. 왜 그러면 스티밋 같은 이런 데는 왜 그러냐면은 자료나 정보가 좋으면 다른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주면 그 자기가 그냥 써야 되는 포인트 중에 그게 일부가 그 사람한테 가거든요. 그러니까 정보의 질이 어떤 게 좋다, 유저에 의해서 이제 그걸 갖다 이제 고를 수 있는 이렇게 선별되는 그런 작업을 갖다 걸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생겨요. 그래서 이 3캐피탈 요 부분도 한번 볼게요. 예, 아까 그 관련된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인공지능 아바타 건설 기술이 oben이라고, 이건 이제 파이는 개인화된 인공지능. 맨 이 회사가 oben이라는 회사가 이 프로젝트 파이를 갖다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타도 있어요. 차세대 비디오 전달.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 기술은 얘네 둘이가 거의 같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세타도 정말 괜찮은 것 같다. 세타 같은 경우는 ICO가 없었어요. 기관만 다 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지금 가격은 상당히 낮은데 그 부분 참고하시고, 그리고 프로젝트 파이, 요 세 회사가 지금 주요 중심적으로 봐야 될 회사예요. 그리고 또 참고해야 될 게 그 아이디어 랩이라는 이 회사거든요. 이 회사가 투자한 회사가 어떤 회사가 있냐면 여기 쭉 보시면 코인베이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oben 보이시죠? 그리고 이 아이디어 랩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이제 아셔야 돼요. 아이디어 랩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그 회사의 인큐베이터 같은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인큐베이터 시스템이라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초창기에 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뭐 여러 가지 인프라가 구축되지 않아서 일을 진행 못할 때 도와주는 회사란 말이에요. 근데 이 회사들의 특징은 뭐다? 돈이나 이런 걸 다 대주는 대신에 그만큼 지분율도 갖고 있어요. 그럼 답이 나오시죠. 코인베이스 가기 전에 이 사람은 그 여기를 투자한 이 아이디어 랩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투자를 한 거예요. 예, 지금 코인베이스 뭐죠? 거래소 중에 왕이에요. 미국에서 달러로 입금받을 수 있는 최초의 거래소예요. 뭐 최근에 다른 지금 거래소가 아니라 어플로도 지금 달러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됐는데 며칠 전 얘기죠. 그게 지금 이 아이디어 랩인데 그 아이디어 랩에서 oben도 투자하고 코인베이스도 투자했어요. 이런 인큐베이터 시스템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일단 여기에 대표와 이 아이디어 랩 쪽에서 투자한 관계자하고 친밀도가 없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면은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비전과 자기 팀과 뭐 앞으로의 시장성 그리고 얼마 정도의 펀드가 필요한지 이런 세부 사항을 갖다가 이쪽 아이디어 랩 쪽 대표나 그 중견 간부 되시는 분들하고 밀접하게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진행이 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관계된 사람들은 모두 아이디어 랩 쪽하고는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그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아이디어 랩은 누가 이걸 진행을 했느냐? 여기 보시면 빌 그로스라는 분이에요. 예, 테드에서도 강의를 하셨는데 이분 강의 조금만 볼게요.
And in the last 20 years, we started more than 100 companies, many successes
예, 이분이 이렇게 100개가 이제 넘겠죠. 100개 넘는 이런 거에 다 투자를 한 거예요. 다 비전 있는 부분만 했겠죠.
and many big failures. We learned a lot from those failures. So I tried to look across what factors accounted the most for company success and failure. So I looked at these five. First, the idea. I used to think that the idea was everything. And I named my company Idealab and how much I worship the aha moment when you first come up with the idea. But then over time, I came to think that maybe the team, the execution, adaptability, that mattered even more than the idea. I never thought I'd be quoting boxer Mike Tyson on the TED stage, <laughs> but he once said, everybody has a plan until they get punched in the face.
And I think that's so true about business as well. So much about a team's execution is its ability to adapt to getting punched in the face by the customer. The customer is the true reality. And that's why I came to think that the team maybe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Then I started looking at the business model. Does the company have a very clear path generating customer revenues? That started rising to the top in my thinking about maybe what mattered most for success. But I looked at the funding. Sometimes companies received intense amount of funding. Maybe that's the most important thing. And then, of course, the timing. Is the idea way too early?
그래서 여기 빌 그로스라는 분은 그 아이디어 랩스 대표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생각했던 이 회사의 5가지 요소, 꼭 필요한 거, 성공의 5가지 요소를 아이디어와 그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그 팀 구성원, 그리고 이게 비즈니스 모델, 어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 부분하고 펀딩, 자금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리고 타임. 이 타임이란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어떤 거냐면은 이게 시대에 맞춰서 나와야 돼요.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돼요. 저희가 애플 대표를 갖다가 항상 얘기했었을 때 뭐냐면 항상 저게 너무 빨랐어요. 항상 너무 시대에 빨리 나왔어요. 그 개인용 컴퓨터도 너무 빨리 나왔고, 그게 한 10년 정도 일찍 내다봤거든요. 근데 빌 게이츠하고 항상 비교를 했었을 때 뭐냐면 빌 게이츠는 시대에 맞게 나왔지만은 그 애플 같은 경우는 항상 먼저 이렇게 나와서 시장성이 없었다. 그런 부분을 갖다 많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And the world's not ready for it? Is it early, meaning you're in advance and you have to educate the world? Is it just right, or is it too late and there's already too many competitors? So I tried to look very carefully at these five factors across many companies. And I looked across all 100 Idealab companies and 100 non-Idealab companies to try and come up with something scientific about it. So first, on these Idealab companies, the top five companies, CitySearch, Cars Direct, GoTo, NetZero, Tickets.com, those all became billion-dollar successes. And the five companies on the bottom, Z.com, Insider Pages, MyLife, Desktop Factory, PeopleLink, we all have high hopes for, but didn't succeed. So I tried to rank across all of those attributes how I felt those companies scored on each of those dimensions. And then for non-Idealab companies, I looked at wild successes like Airbnb and Instagram and Uber and YouTube and LinkedIn, and some failures, Webvan, Kozmo, Pets.com, Fluz, and Friendster. The bottom companies had intense funding. They even had business models in some cases, but they didn't succeed. I tried to look at what factors actually counted the most for success and failure across all these companies, and the results really surprised me. The number one thing was timing. Timing accounted
예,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얘기하는 게 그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항상 먼저 앞서 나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하고 욕도 많이 얻어먹고 한때는 회사에서 방출도 되고 손실도 많이 끼쳤지만 그 타이밍이 너무 빠르면 예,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고 너무 늦어버리면 경쟁자가 많아서 또 안 되고 이런 부분을 갖다가 그 제일 이 아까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분들이 많은 회사 자기도 100군데 넘어 투자를 했고 기존에 성공했던 데하고 실패했던 회사들을 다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시간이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들에게도 이제 하는 얘기가 어떤 걸 투자함에 있어 갖고 시간을 갖다 객관적으로 봐라. 그러니까 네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가 분명 핑크빛 전망도 있겠지만 지금 그 상황에 시대에 이게 적합하느냐 그 부분을 얘기를 하고, 이제 뒤에 후반부에 가면 우버하고 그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예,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데, 저도 옛날에 유튜브가 나왔을 때 그 많은 트래픽과 매일 그 동영상이 업데이트 되는데 그러한 비용을 갖다가 왜 감수하면서 별 좋은 수익 모델이 없는데 어떻게 그걸 갖다 계속 유지하고 저러지? 라는 그런 의문을 가졌어요. 우버도 마찬가지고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였죠. 에어비앤비도 그 당시에 누가 남한테 자기의 집을 소중한 공간인데 그걸 빌려줄 수가 있냐. 그런데 불황이라는 시기하고 맞물려 가지고 그런 공유 경제가 뜨면서 예, 자기의 살던 집도 갖다가 쉐어하는 이런 구조로 바뀌면서 이 시간적인 요소가 맞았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을 많이 얘기해요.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어떠한 비즈니스 모델이 있느냐, 수익성 부분에 대해서는 다들 의구심을 가졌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어요. 저러다 망하지 않을까? 그렇게 유튜브를 별로 생각 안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광고 수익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view도 어마어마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정체돼 있고 모여있는 이게 앞으로의 이제 석유라는 이 뭐 우리가 지금 석유라는 자원도 쓰고 있지만 인터넷상에서 석유라는 건 뭐냐면 트래픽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유저들이 어디서 그만큼 머물러 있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석유가 얼마나 나느냐 안 나느냐 그 부분인데, 유튜브라는 이 공간이 그렇게 사람을 정체돼 있고 어떠한 정보를 받아들이고 거기서 예, 서로서로 이제 대화도 실시간 스트리밍을 통해서 대화도 이루어지고 거기에 광고도 들어가고 이런 점을 알기 때문에 이제 구글도 이 시장이 굉장히 큰 걸 알고 이제 인수도 하게 된 이런 경우인데요.
Even have a business model when it first started. It wasn't even certain that that would work out. But that was beautifully, beautifully timed. Is execution definitely matters a lot. The idea matters a lot. But
예, 이런 부분입니다. 바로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 어떠냐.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거는 뭐냐면 이것도 제 그 네이버 블로그에다가 같이 이거 링크 올릴게요. 이 아이디어 랩스 대표가 제일 이렇게 100군데 넘어 투자하면서 그런 노하우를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뭐 세타나 프로젝트 파이 이곳에 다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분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다? 타이밍.
나머지 기본적인 요소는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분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이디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대요. 그 다음에 팀원, 그 다음에 한 돈, 뭐 이 정도? 뭐 비즈니스 모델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타임을 제일 나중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런 빅데이터를 대해서 조사해 보니까 타임이 제일 중요했다. 따라서 결론은 이분이 생각하셨을 때 세타와 프로젝트 파이의 이 시기적인 거, 그리고 이분이 투자하셨던 코인베이스가 다가올 미래에서 타이밍적으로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이분이 투자를 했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제 더 이제 조금 이제 뭐 이거는 뭐 뇌피셜일 수도 있는데 코인베이스의 인큐베이터 작업을 하셨던 이 분이 <laughs> 어떤 코인에 투자를 했었어요. 투자를 했어요, 지금. 그럼 코인베이스하고 그 친한 그 부분을 잊을 수가 없죠. 코인베이스를 다 키우는 걸 도와줬는데. 근데 미국 사회 특성상 어떤 걸 도와줬다가 뭐 도와주고 해서 어떤 거를 막 이렇게 자기가 그 남들이 봤었을 때 아닌 걸 해주고 그런 문화는 아니에요. 이거는 맞고 이거 틀리고 딱 이런 게 구분되어져 있는데, 세타나 프로젝트 파이 자체가 앞으로 다가올 미래 VR 시대나 이런 개인 인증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기 얼굴이나 이런 게 똑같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었을 때 미래에서도 밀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프로젝트에서도 괜찮고 앞으로 비즈니스 모델에서도 절대적으로 밀리지 않는 이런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95%의 코인이 사라진다고 해도 이거는 특성화된 그런 부분도 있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적인 부분으로 봤었을 때 이 코인 자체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이 그렇게 이야기가 된다면 코인베이스의 상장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런 코인이 되겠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저 일단 그렇게 보고 싶네요. 예. 조금 디테일하고 이런 부분은 제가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 가지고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프로젝트 파이와 거기 이렇게 살짝 엉겨서 이렇게 들어가는 세타. 근데 투자한 이 공동 이게 같다는 거, 예, 이거 보셨어요? E3 캐피탈 여기 oben 이런데 다 겹친다는 부분, 예, 그 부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오늘 프로젝트 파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